안녕하십니까. 형곡초등학교 임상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만든 아두이노 레이저 사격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저는 파이썬으로 코딩을 해서 시스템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아두이노 회로가 들어갈 레이저 총, 레이저 모드 사용한 레이저 총을 만들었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제가 만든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키면 이게 CMD에서 실행시키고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3인용을 할 수도 있고 1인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간편하게 1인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처음에 먼저 시작을 하게 되면 이 노트북 프로그램과 연결된 이 카메라가 이 타겟을 계속 응시하고 있습니다. 카메라가 여러 교육 현장마다 좀 다르기 때문에 일단 카메라가 쳐다보고 있으면 이렇게 양 사방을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체크를 하게 되면 지금 보이시죠? 이 카메라가 제가 원하는 그 타격 장면만 쫙 쳐다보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R을 누르게 되면 소리가 바뀌었네요. 이렇게 소리가 나면서 제가 한번 쏴보겠습니다. 사격을 하면 지금 방금 보이시죠? 제가 레이저가 저기 실제 사격에 들어가게 되면 이 부분과 가운데 있는 점을 거리를 측정해서 이렇게 점수를 내게 됩니다. 3인용인 경우에는 각각 다른 사로에서 3명의 친구들이 같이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일부러 친구들이 막 연사를 하거나 장난을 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자이로 센스를 넣었거든요. 이렇게 기울기를 하면 초록색이 들어오면서 장전이 됩니다. 한 발을 쏘고 나면 다시 이렇게 기울어서 장전을 해야 되는 시스템입니다. 10발을 다 쏘게 되면 이렇게 토탈 점수가 나오고 New high score죠. 제가 첫 경기였기 때문에 74.9가 하이 스코어라고 나오게 됩니다. 만약에 다음 경기를 하고 싶다. 다시 R을 누르면 Ready, Go 하면서 다시 새로운 경기가 되죠. 그러면 이미 그 전에 했던 하이 스코어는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반 친구들이 다 같이 경쟁을 할 때 하이 스코어 남아 있고 이걸 기록을 깨는 그런 기록 경쟁도 할 수 있고요. 이 모든 내용이 방금 제가 했던 플레이가 여기 보시겠어요? 여기에 보면 게임 레코드 CSV라는 엑셀 파일로 저장이 되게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오늘처럼 부스 운영을 하게 되면 친구들이 경기를 할 때마다 기록이 다 남게 되고, 아, 그럼 부스 방문자가 누구고 전체 통계 점수가 몇 점이고 누가 제일 잘했고 어떤 친구가 뭘 언제 플레이했고 이런 것들이 기록이 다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생성형 AI로 같이 만들었거든요. 이 만드는 수업부터 모듈형으로 수업하게 되면 이런 재미있는 시스템들을 친구들이 직접 만들고 선생님들이 직접 만들어서 여러 가지 교육 행사나 또는 수업이나 체육 수업에 충분히 활용 가능할 거로 생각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